장면들의 연애를 책임지는 푸사. 오늘은 어떤 사연이 도착했습니까?
네, 군대에 있을 때 연인 때문에 가장 답답한 순간은 언제일까요?
보고 싶을 때죠.
연락 안 될 때, 보고 싶을 때,
네.
못 나갈 때.
못 나갈 때 등등.
맞아, 맞아. 보고 싶은데 못 볼 때.
오늘 고민장병의 얘기에 비하면요, 여러분. 이 정도 답답함 아무것도 아닙니다. 오늘 여자친구 때문에 군대에서 속이 문드러질 대로 문드러졌다는 고민장병의 사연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왜 이렇게 웃기지?
야, 어떤 사연이지?
<laughs> 들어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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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저는 입대 5개월 차, 연애 1년 차 일병입니다. 저에게는 궁합도 안 본다는 깜찍이 4살 연하의 애인이 있습니다. 귀여운 외모에 애교까지 많은 애인을 둔 저는 항상 부러움의 대상이 되곤 했죠.
울었나 봐.
그런데 그런 그녀가 가끔 제 숨을 턱 막히게 할 때가 있습니다.
오, 무서워. 자기야, 오늘은 뭐 했어? 우리 수민이 퇴근은 했어요? 35분 후. 아직 회사인가? 바쁜가 보네. 1시간 후. 뭐 하길래 아직 연락이 없어요. 유유. 김대희 과장이 또 야근시켜? 10분 후. 수민아, 뭐해? 유유. 30분 후. 야, 대체 뭐 하길래 답이 없어? 1시간 후. 야, 지수민 너 대체 뭐냐?
다음 날. 오빠, 오빠! 미안해. 어제는 정말 스트레스 받는 일이 많아서 그랬어. 미양, 미양. 많이 걱정했어요. 나 이제 다 극복. <laughs> 오빠, 오늘은 기분 완전 좋아. 아, 진짜. 오빠, 너무 보고 싶었어.
수민아, 대체 왜 그래? 말없이 그러지 말라고 했잖아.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알아?
미안해요. 그래도 어제는 기분이 진짜 정말 정말 안 좋았단 말이야. 괜히 오빠한테 화만 낼 것 같아서 그랬어. 응? 나 이해해주면 안 돼?
수민아, 우리 애인이잖아. 안 좋은 일이 있어도 나한테는 털어놓을 수 있는 거 아니야? 하루 종일 네 연락 기다리는 내 생각은 안 하냐고.
아니, 그래서 미안하다고 하잖아. 난 다 오빠 생각해서 그런 건데. 이렇게 꼭 화를 내야겠어? 아이, 나 좀 이해해주면 안 돼?
한 달 후. 드디어 하루 일과 끝! 오늘따라 엄청 피곤하네. 그러니까 자기가 더 보고 싶다. 수민 엔도르핀이 필요해.
<laughs>
30분 후. 우리 다음 휴가 때 자기가 가고 싶다고 했던 전시회 보러 갈까? 그때까지 하는 것 같던데. 40분 후.
어떡해.
우리 수민이 뭐 해요? 20분 후. 수민아, 지수민.
사귀는 게 아닌 거 아니에요?
15분 후. 와, 너 설마 또 시작이냐?
1시간 후 전화 3번 걸고 혼잣말. 와, 전화도 안 받네. 얘 진짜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야? 뚜, 뚜, 뚜. 전화 연결 안 돼. 다음 날. 야, 진짜 오늘도 안 받으면 진짜 인간도 아니다. 뚜, 여보세요? 야, 지수민!
여보세요? 오빠! 나 오빠랑 전화할 시간만 계속 기다린 거 있지? 오늘은 뭐 했어요? 밥은 먹었어? 밥 먹었어?
야, 지수민.
뭐야? 그러니까 약간
너 어제 뭐 했어? 내 깨똑도 전화도 다 안 받고 걱정하는 사람 생각도 안 해? 나 돌아버리는 꼴 보고 싶어?
아, 어제는 과장님한테 왕창 깨져서 기분이 별로였어. 오빠한테 연락했어도 짜증만 냈을 거야.
아니, 그럼 미리 얘기는 해줬어야지. 군대에서 네 연락 하나만 기다리는 거 알잖아.
아, 기분 다 풀리면 연락하려고 했어. 그래서 오늘도 시간 맞춰서 전화 받았잖아. 그리고 내가 언제 안 돌아온 적 있어? 하루 동안 기분 풀고 다음날 연락 잘 하잖아. 오빠는 그것도 이해 못 해줘? 아, 진짜 왜 그러냐.
아하.
어렵다.
네, 제 여자친구의 특기는 잠수함 탑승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마다 말없이 하루 동안 잠수를 타요. 보통 다음날 다시 나타나긴 하지만 걱정되는 맘에 찾아가 볼 수도 없고 군대에 있는 저에게 그 하루는 정말 1년 같습니다.
목소리가 진짜 서러워 보여.
울다가 쉬었.
잠수 타는 것만 빼면 정말 완벽한 여친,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아, 지금 얘기를 듣는데 제 속이 더 답답하네요,
네.
네.
진짜.
맞아요.
고민장병의 답답함이 정말 이해됩니다. 말도 없이 잠수 타는 여친 어떻게 이해합니까, 이걸? 네?
맞습니다. 이해할 수가 없죠. 그것도 고민장병은 이제 군대에 있기 때문에 뭐 보러 가고 싶어도 보러 갈 수가 없고, 뭐 연락이 안 된다고 찾아갈 수도 없고, 너무너무 답답할 것 같은데 이거는 남자친구를 정말로 가장 배려하지 못한 행동 중에 하나가 아닌가.
예. 그렇죠.
1도
예.
예.
1위!
1도 배려하지 않았어요. 예.
네. 그래도 여자친구 입장에서 생각해보면은 여자친구도 다 사정이 있었잖아요. 그리고 아무 이유 없이 잠수 탄 게 아니라 기분이 상한 상태로 얘기하면은 남자친구랑 다툴까 봐. 안 그래도 힘든 남친을 더 힘들게 하기 싫어서 배려한 거라고도 생각이 드네요.
하하.
제가 봤을 때는 연락을 안 하는 게 더 훨씬 더 남친을 힘들게 하는 거예요. 아, 그걸 왜 모르시지?
그럼요.
모든 연인이 가장 많이 싸우는 이유가 연락 문제라고 합니다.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 근데 남자친구가 사회에 있는 것도 아니고 군대에 있는데 애인이 하루 동안 연락이 없다?
음.
그럼 거의 진짜 미쳐버린다니까요. 제가 57번 하시던 게
아, 어쩐지. 아니, 왜 이렇게 오늘 공감을 하나 했더니, 아, 그게 있었네요.
연락이 안 되는 게 가장 화가 나거든요. 물론 걱정이 되지만 이상한 생각이 든단 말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인정.
저도 동감하는 게 특히 사연 속 여자친구분처럼 사전에 아무런 말 없이 그냥 잠수를 타버리면은 진짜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 것 같아요.
어.
뭐 바람을 피는 건 아닌지, 내가 싫어진 건 아닌지, 아니면 뭐 납치당한 건 아닌지 그냥 머릿속으로 온갖 상상을 다 하면서 괴로운 거는 나 혼자니까 그게 너무 답답할 것 같아요.
혼자만의 몫이죠.
맞아.
네.
그래도 이제 여자친구 편을 조금 들자면 잠수를 탄 건 맞아요. 하지만 하루 지나면은 돌아오잖아요. 그럼 좀 믿고 기다려줄 수 있지 않겠죠? 안 되죠? 안 되겠죠?
네, 본인도 뭐 지금 얘기하면서도 지금 이해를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이게 잠수를 계속 타다 보면 이제 하루가 이틀 되고 이틀이 3일 되고
네. <laughs>
어우.
3일이 일주일 되고 일주일에 한 달 되고 한 달에 1년 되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은 애인의 잠수 이해할 수 있습니까?
아, 절대 못해요. <laughs> 음.
저도 절대 이해 못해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